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실습은 아날로그 출력을 이용해 엘이디의 밝기를 조절하는 LED Dimming 제어입니다. analogWrite 함수를 이용하여 피더블유엠의 듀티비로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 값을 PWM 핀으로 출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rduino에서는 피더블유엠을 제공하는 핀은 총 여섯 개입니다. 대부분의 핀에서 PWM 주파수는 약 사백구십 헤르츠이며 우노 보드의 경우 오 번과 육 번 핀은 약 구백팔십 헤르츠의 주파수로 출력이 됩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 이번 실습에서는 PWM 핀 삼 번과 육 번 핀을 이용을 해서 실습을 하고 여러분들께 오실로스코프를 활용을 해서 듀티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드에서 보는 것처럼 물결 표시가 되어 있는 핀들이 바로 PWM 핀이 되겠습니다. 삼 번 핀과 오 번 핀, 육 번 핀 피더블유엠을 지원하는 핀이 되겠습니다. 또한 구 번 핀과 십 번 핀, 십일 번 핀도 피더블유엠을 지원을 합니다. 회로를 구성을 했으니 이제 소스 코드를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코드 창으로 이동을 해 볼까요? 자, 먼저 우리가 하드웨어 회로를 삼 번에 연결을 했죠? 그것을 염두에 두시고 지금부터 코딩을 한번 해 볼까요? 자, 먼저 상수형 변수를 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unsigned integer 팔 비트짜리 운영체제와 컴파일에 따라서 정수형 변수의 값이 제각각 다릅니다. 그래서 그러한 불편함을 우리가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선언을 하면 편리하죠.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LED 핀을 삼 번 핀으로 지정하기 위한 상수형 변수는 팔 비트면 충분하지요. LED 핀이라고 변수의 이름을 짓고요. 여기에 삼 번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핀을 지금 사용하고 있죠. 주석을 달면 상수 변수 선언한 거죠. 엘이디, 엘이디 핀을 삼 번 핀으로 지정한 것이 되겠습니다. 초기화 함수로 넘어올까요? 전원이 켜지거나 리셋 버튼이 눌렸을 때 한 번만 실행되는 초기화 함수 setup 함수가 되겠습니다. 핀 모드를 핀 모드 LED 핀 출력으로 설정을 하면 됩니다. 아웃풋 주석을 한번 달아볼까요? 엘이디가 연결된 핀을 출력으로 설정한 것이죠. 무한 루프 함수로 들어왔습니다. Dimming 제어를 할 건데요. 엘이디가 연결된 핀에 자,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 듀티비를 증가시켜 가며 출력을 해 볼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백오십오에서 영으로 듀티비를 감소시키면서 또한 출력을 해 볼 겁니다. 그렇게 함에 따라서 엘이디의 밝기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for문을 이용을 하면 되겠죠. for, 자, 초기값 int i는 영 조건식 이백오십육보다 작을 때까지 이렇게 하면 이백오십오까지 되겠죠. 그래서 i 변수 값을 증가를 하나씩 증가를 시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반복을 하면서 실행할 실행문을 써 볼까요? 피더블유엠을 출력하기 위해서 아날로그 출력을 위해서 analogWrite 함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analogWrite 함수를 써서 LED 핀의 i 값을 써 이백오십오까지 우리 출력을 해주면 되겠죠. 변화를 확인하기 위해서 delay를 십 밀리세컨드의 delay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석을 한번 달아볼까요? for 반복을 이용해서 엘이디가 연결된 핀에 영에서 어디까지? 이백오십오까지 듀티비를 증가시키면서 자, 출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 듀티비를 증가를 시키니까 엘이디의 밝기는 점점 밝아지겠죠? for문을 다시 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for문, 자, 이번에는 int i 값이 이백오십오 초기값이죠. 초기값에서 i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까지 계속해서 i를 감소를 시킵니다. 닫아주시고, 자, 실행문, 그렇죠? 자, analogWrite, 그렇죠? LED 핀에 i 값을 이제 출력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사 이렇게 하나씩 줄여가면서 피더블유엠을 듀티비를 조정을 해가면서 LED 핀에 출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밀리세컨드의 delay를 주도록 할까요? for 반복문을 이용을 했죠? 이용하여 자, 엘이디가 연결된 핀에 이백오십오에서 이번에는 그렇죠? 영까지죠? 듀티비를 감소시키면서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엘이디가 점점 어두워지겠죠? 이 프로그램은 그리 복잡한 프로그램은 아니지요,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for문만 잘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for문의 형식은 어떻게 되어 있죠, 여러분? 자, 초기값, 그렇죠? 초기값, 그 다음에 조건식, 그 다음에 증감 연산자 이렇게 사용을 하죠. 자, 그래서 i의 플러스 플러스는 자, 증가하는 연산자죠. 증가, 하나씩 증가를 하는 거고, i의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감소하는, 감소하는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자, 후위에 플러스 플러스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후위에 있기 때문에 자, 연산을 실행문을 실행한 후에 자, 증가가 되거나 감소가 됨을 여러분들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for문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자, 초기값으로 i는 영입니다. 자, 그러면 조건식에 i가 영이기 때문에 이백오십육보다 작지요. 자, 그러니까 이것은 참이지요. 참이니까 어디를 실행을 합니까? 자, 요 실행문을 이제 실행을 하게 되겠지요. 자, 요 LED 핀에는 지금 우리가 삼 번으로 상수 변수를 선언을 했기 때문에 LED 핀은 삼 번입니다. 자, 요 삼 번 핀에, 그렇죠? 첫 번째 i 값은 얼마죠, 여러분? 자, 영입니다. 그렇죠? 영이죠? 자, 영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십 밀리세컨드의 지연을 하고 for문으로 올라와서 자, i를 하나를 증가시킵니다. 자, 그러면 이제 i가 어떻게 됐죠? i는 일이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일은 이백오십육보다 작기 때문에 역시 참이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다시 analogWrite 삼 번 핀에 디비 영이 아니라 이번에는 어떻게 되죠? 맞습니다. 이를 출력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i 값은 여러분들 일이 된 거죠. 십 밀리세컨드를 지연한 후에 다시 올라가죠. 자, 올라가서 i를 하나를 또 증가를 시킵니다. 이번에는 i가 이가 되었죠. 이 역시 이백오십육보다 작기 때문에 자, 실행문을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analogWrite 삼 번 핀에 이번에는 이제 이 값을 출력을 하는 거죠. 계속 반복을 하는 거죠. i가 계속 증가를 해서 이백오십오까지 이제 실행이 되겠죠. 그 다음에 i가 증가를 해서 i 값이 이백오십육이 되는 순간 이 for문은 이제 빠져나가게 되는 겁니다. 빠져나와서 이제 다음 아래 for문으로 오겠죠. 자, 초기값으로 i 값은 얼마죠, 여러분? 자, 초기값으로 i 값은 이백오십오. 그렇죠. 조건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까지 i 값을 하나씩 감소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i가 초기값으로 이백오십오니까 자, 요 i 값은 이백오십오는 영보다 크죠? 크기 때문에 참입니다. 삼 번 핀에 이백오십오 값을 출력을 하게 되겠지요. 다시 십 밀리세컨드를 지연을 하고 다시 올라옵니다. i를, i 값을 하나를 감소시켰죠? 이백오십사가 되었죠? 이백오십사 역시 영보다 크기 때문에 참이죠. LED 핀 삼 번 핀에 이번에는 이백오십사, i 값이 이백오십사가 되어서 자, analogWrite 출력을 하게 되겠죠. 삼 번 핀부터 이와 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서 진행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진행이 되나요? 영까지 진행이 되죠. i 값이 자, 영과 같아질 때까지 진행이 될 것입니다. 하나를 더 감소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지 않으면 이제 이 for문은 빠져나오게 되겠지요. 자, 그렇게 해서 위에 있는 for문을 다시 실행을 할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위에 있는 for문에서 영부터 시작하죠. 자, 영부터 시작을 해서 이백오십오까지 이제 듀티비를 증가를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영일 경우에는 여러분들, 자, 듀티비는 이제 영 퍼센트가 되는 거죠. Duty ratio는 영 퍼센트가 되고 이때의 평균 전압은 영 볼트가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I 값이 이백오십오일 때는 듀티비는 백 퍼센트가 되는 거죠. 자, 듀티비가 백 퍼센트이고 이때의 평균 전압은 바로 오 볼트가 될 것입니다. 어두운 상태, 엘이디가 켜지지 않은 상태에서 엘이디가 최대 밝기까지 서서히 밝기가 증가가 될 것입니다. 아래에 있는 for문은 이백오십오부터 시작을 하고 있지요. 이백오십오는 백 퍼센트의 듀티비를 가지고 있고, 자, 이때의 출력 전압은, 평균 전압은 오 볼트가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영까지죠. 자, 영은 영 퍼센트의 듀티비, 그리고 이때의 평균 전압은 영 볼트가 될 것입니다. 최대 밝기에서 엘이디의 밝기는 어두워지는 상태, 최종적으로 오프되는 상태까지 서서히 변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 프로그램은 Dimming, LED dimming은 동작을 하게 되겠지요. 프로그램을 해석을 했으니 이제 컴파일을 한번 해볼까요? Build, build에 build projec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공적으로 build가 되었지요. Schematic 캡처 창으로 가서 실행을 먼저 한번 해볼까요? 엘이디가 점점 밝아졌다가 점점 어두워졌다 하는 부분을, 자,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지요. 이 확인을 좀 더 실감 있게 하기 위해서 오실로스코프라고 하는 장비를 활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멈추고요. 자, Virtual Instrument의 첫 번째 있는 오실로스코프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실로스코프 측정 장비를 이용을 해서, 자, 삼 번 핀 PWM 파형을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연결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자, 확대를 해서, 자, 플레이 버튼을 한번 눌러 볼까요? 듀티비가 증가됐다가 서서히 증가됐다가 이백오십오까지, 그렇죠? 그리고 서서히 감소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지요. 까지 조정을 좀 해서 좀 더 크게 한번 볼까요? 자, volt division을 제가 일 볼트로 이렇게 하고요. 자, volt division을 일 볼트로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포지션을 조정을 하고요. Time division도 제가 조정을 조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십니까? 자, 점점 점점 늘어났다가, 그렇죠? 그리고 점점 점점 줄어들었다가 이렇게 피더블유엠이 변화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요. 이게 바로 PWM 제어입니다. 엘이디가 자, 지금 감소할 때는 엘이디가 점점 어두워지고, 그렇죠? 자, 증가할 때는 엘이디가 점점 밝아지는 Dimming 제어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여러분?
삼 번 PWM 파형은 약 사백구십 헤르츠의 PWM 주파수를 가지고 있다고 했죠? 자, 그래서 그 주파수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shot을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주기죠? 주기 T. 그래서 이 주기를 한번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요 삼 번 핀의 PWM 주파수는 약 about 얼마라고 했나요? 여러분, 사백구십 헤르츠라고 했었죠? 자, 사백구십 헤르츠니까 여러분들, 자, 이게 주파수죠? 주파수는 사백구십 헤르츠니까 주기는 얼마입니까, 여러분? 자, 주기는 주파수 분의 일이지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사백구십 헤르츠 분의 일을 계산을 하면 되지요. 자, 점 공사, 자, 단위는 millisecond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주기는 측정을 해보면, 자, 대략 이 점 공사 millisecond가 되겠지요. 만일 PWM 주파수가 대부분의 핀에서 PWM 주파수는 약 사백구십 헤르츠라고 했으니까 말이죠. 자, 그러면 측정을 해볼게요, 여러분. 자, 여기에 커서 모드를 눌러주시고요. 그럼 커서가 커서 모드로 여러분들이 주기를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정확하게 한번 찍어 볼까요? 자, 여기 찍어 볼게요. 클릭. 자, 그리고 여기까지가 한 주기죠. 그렇죠? 자, 여러분들이 이걸 찍으실 때 정확하게 그 모서리 엣지에 자, 커서를 위치를 시켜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찍었습니다. 자, 여기를 조금 확대를 해 볼게요. 자, 확대를 해 보니까 여기가 시간이 일 점 이오 millisecond예요. 일 점 이오 millisecond예요. 자, 여기는 요 지점은 삼 점 삼공 millisecond입니다. 차이가 이 점 공오입니다. 그래서 자, 요 주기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주기는 자, 요 삼 점 삼공에서 일 점 이오를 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점 공오 millisecond죠. 우리가 주기를 계산을 했으니까 주파수를 이제 계산을 해보면 되겠죠. 자, 주파수는 주기분의 일이죠. 일이니까 자, 이 점 공오 millisecond분의 일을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사백팔십칠 점 팔 헤르츠가 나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대부분의 핀에서 PWM 주파수는 약 사백구십 헤르츠라고 했었죠. 자, 비슷하게 나왔죠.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 번과 육 번에서는 약 구백팔십 헤르츠의 주파수로 출력이 된다고 했었는데, 자, LED 회로의 핀을, 출력 핀을 육 번으로 변경을 해서 다시 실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멈추고요. 오른쪽 마우스를 더블 클릭하면 와이어 위에서 와이어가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육 번 PWM 핀을 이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소스 코드에서 여러분들이 자, 요 삼 번 핀을 육 번 핀으로 이렇게 수정을 하시면 되겠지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컨트롤 에프 칠 해서 컴파일을 하고요. 자, 다시 플레이 버튼을 눌러 볼까요? 자, 지금 커서 모드로 되어 있죠? 끄고 auto, auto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점점 점점 밝아졌다가 점점 점점 어두워졌다가 반복을 하고 있네요. 자, one shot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커서 모드로 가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여기까지가 한 축이죠. 자, 여기까지가 한 축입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확대를 조금 해서 확인을 해 드릴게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한 주기죠. 요 값은 지금 일 점 삼오, 일 점 삼오 밀리세컨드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 점 삼팔 밀리세컨드예요. 써드릴게요. 여기가 일 점 삼오 밀리세컨드, 여기는 이 점 삼팔 밀리세컨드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점 삼팔 밀리세컨드에서 일 점 삼오 밀리세컨드를 빼면 일 점 공삼이에요. 자, 그래서 주기는 일 점 공삼 밀리세컨드죠. 자, 그러면 주파수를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주파수는 주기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일 점 공삼 밀리세컨드 분의 이를 계산을 하면 되겠죠. 구백칠십 점 구가 되네요. Frequency는 구백칠십 점, 자, 반올림 하면 구 헤르츠가 됩니다. 오 번과 육 번 핀의 PWM 주파수는 약 구백팔십 헤르츠가 된다고 했었죠. 자, 비슷하게 이와 같이 출력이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자, 이해가 잘 되셨나요? 지금 PWM 제어를 통해서 엘이디를 제어하는 실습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